안녕하세요, 앵쌤입니다. 자, 여러분들 앵무새 한번 키워보시겠습니까? 당연히 앵무새 키우려고 하시면 애완조 만드는 게 제일 급선무겠죠? 애완조, 반려조 제 강의를 봤으면 같은 이제 말이라고 여러분들 다 이해하실 거예요. 자, 하지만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강의 한번 들어보시고 한번 따라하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강의 들어가기 전에 애완조가 뭔지, 애완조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보고, 이유식 종류와 성분, 그리고 이유식 방법, 그리고 펠렛이 아직까지 뭔지도 잘 모르겠으면 펠렛을 한번 뭔지 알아보고 적응 훈련, 그리고 앵무새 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훈련의 가장 기본적인 훈련, 사다리 훈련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완조, 일명 영어로는 핸드 피딩, 손놀이개 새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완조, 반려조 지금 다시 말씀드립니다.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애완조란 어린 아가새를 사람이 직접 먹이를 먹여줘서 사람을 안 무서워하게 하고 사람을 잘 따르게 만든 새라고 보시면 되고, 야생조류, 핀치류, 앵무류를 주로 하는데 다른 새는 잘 안되기 때문에 앵무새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자, 애완조 만드는 방법. 자, 부모새로부터 부화한 지 한 2주 정도 되면 입양을 하는 것입니다. 이때 주의사항은 아가새는 건강하고 튼튼한 새를 가져와야 이유식이 용이합니다. 자, 어떻게 아가새가 건강한지 볼 수 있을까요? 여러 개체가 있으면 막 밥 돌라고 가장 많이 쪼르는 애가 가장 건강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모새로부터 아가새는 저녁 때 분리하는데 이유는 아가새가 다음 거의 한 작게는 한 8시간 정도를 공복을 가질 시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녁에 분리하면 엄마 새가 가장 많이 음식을 먹여놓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녁 시간에 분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데려온 첫날은 주변을 좀 어둡게 해서 새가 안정감을 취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 되면 그 새의 소낭 상태를 확인해 보세요. 소화가 다 되었는지, 그리고 소낭이 비어 있다고 하면 이유식을 급여하면 되겠습니다. 아가새가 매우 배고픈 시간이에요. 왜냐하면 하루를 거의 굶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유식 온도 42도 정도라고 이렇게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그렇게 좀 따뜻하게 먹이식에 입에 대면 이 새가 받아 먹습니다.
자, 이유식 뭐 사람에 비하면은 분유와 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유식 안에 뭐 메조도 들어있고 뭐 계란도 들어있고 갑각류도 들어있고 이유조에 가장 적합한 음식이라고 볼 수 있고, 이유식 분말 또는 난조 또는 스스로 배합한 모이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유식 분말, 아가새의 성장에 요구되는 영양분이 다 들어있는 그런 음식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비싸고 손쉽고 안전하게 쓸 수 있습니다. 자, 난조 또는 스스로 배합한 모이는 뭐 정말 내가 이 앵무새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면 직접 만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자, 이유식 성분으로는 메조, 계란 노른자, 굴가루, 분말 멸치가루나 오징어 뼈, 숯가루, 소화제, 비타민제도 이렇게 섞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유식은 하루 3에서 4회 정도 실시한다고 되어 있지만 그만큼 어리면 어릴수록 이유식의 횟수는 많아야 됩니다. 엄마가 그만큼 자주 먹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경험을 해보는 것이 가장 좋다고 저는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소낭이 가득 차 더 이상 먹지 않을 때까지 이렇게 급여하시면 되는데, 모든 앵무새들은 이유식을 급여하시다 보면 어느 정도 소낭이 꽉 차는 게 보여요. 그 소낭이 좀 투명하거든요. 그리고 자기가 먹기 싫으면 고개를 쩔레쩔레 흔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이유식을 막 튀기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될 때까지 좀 먹이면 좋다고 하는데, 그렇게 뭐 좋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제 개인적인 생각은 낮 시간 동안에 시간 뭐 할애가 된다고 하시면 좀 자주 먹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처음 이유식을 할 경우에는 새가 잘 먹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어미 부리랑 저희들이 이유식을 한다고 하면 뭐 주사기나 아니면 그 스푼이 좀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적응하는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그렇게 오래는 걸리지 않고 하루 정도 좀 억지로 먹이다 보면 나중에는 잘 받아 먹습니다. 한 마리보다는 여러 마리를 키우는 것이 자기들이 먹이 뭐 이게 싸움도 가능하고, 그리고 서로 이유식을 먹고 나면 따뜻하게 체온 유지를 서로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건강한 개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성장하게 되면 이유식 먹는 것이 좀 소극적이게 되는 게 눈에 띌 거예요. 그럴 때는 옆에 알곡을 놔두고 알곡을 먹는 걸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알곡을 먹는 걸 뭐 확인하는 걸 하루 종일 뭐 확인할 수는 있는 상황은 안 된다고 하면 이유식 먹일 때 밑에 소낭을 한번 만져보세요. 자그마한 돌멩이 같은 돌멩이? 돌멩이 그렇죠? 그런 어떤 그런 게 작은 게 잡히면 그게 자기가 어떤 음식을 섭취한 거예요.
알곡의 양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유식 양을 줄이고 알곡 양을 점차 점차 이렇게 늘려나가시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펠렛은 과연 무엇인가요? 여러분들 모든 애완동물들은 다 펠렛이 있습니다. 예전에 저희가 강아지를 이렇게 키울 때에는 뭐 된장국 먹다가 남으면 뭐 밥 말아서 주고 막 그런 적이 있는데, 지금은 그게 몸에 좋지가 않고, 그리고 집에서 키울 때에는 뭐 변이나 어떤 그런 문제 때문에 뭐 안 좋다고 이야기를 해서 요즘에는 연구가들이 만드는 그런 사료가 펠렛입니다. 꼭 앵무새에만 적용되는 단어는 아니고 모든 애완동물에 다 적용되는 단어입니다. 자, 보통 앵무새는 알곡 혼합 모이를 주식으로 많이 먹습니다. 하지만 알곡을 많이 먹는다는 것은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하는 거예요. 그 말은 결국 사람도 흰 쌀밥만 이렇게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흰 쌀밥이 나쁜 건 아니에요. 성장할 때는 탄수화물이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탄수화물을 과하게 섭취할 경우는 비만이나 지방이 엄청 이렇게 늘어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안 좋다는 거지, 꼭 안 먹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어떤 제가 연구 자료를 이렇게 공부해 보면 7대3, 펠렛을 7, 그리고 알곡을 3으로 이렇게 먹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자, 알곡만 계속 먹이면 새의 수명은 짧아지고, 알곡 사료 말고도 과일, 야채, 미네랄 등을 꼭 섭취를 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펠렛은 이런 영양 밸런스를 연구가들이 계속 지켜보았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업데이트 됐다고 보시면 돼요. 심지어 펠렛 안에는 소화제도 들어있고 감기약까지 들은 펠렛들도 있습니다. 자, 펠렛을 먹이게 되면 알곡과 달리 껍질이 남지가 않겠죠? 앵무새들은 습성이 아무리 작은 메조도 다 까서 먹는 습성이 있어요. 당연히 뭐 해바라기 씨는 당연히 까서 먹겠죠? 그렇기 때문에 펠렛을 주면 껍질도 덜 날리죠. 그리고 곡물이 가지고 있는 유통기간이 짧다고 하면 펠렛은 뭐 제가 보기에는 한 5, 6배 정도 더 오래 놔둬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뭐 과학적은 아니죠. 과학적이 아니라 이건 뭐 이런 비율을 따지는데 그런 비율은 따질 필요가 제 개인적인 생각은 없다고 봅니다. 뭐 1일에서 3일 뭐 할 때는 펠렛 1, 기존 모이 3 뭐 이런 말이 있는데 굳이 이렇게 할 이유는 없고요. 이유식이 끝나면 우선 펠렛을 먹도록 이렇게 적응 훈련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알곡을 섭취한 앵무새들은 그 맛을 잊을 수가 없기 때문에 펠렛은 좀 무미하대요. 그렇기 때문에 펠렛을 잘 먹지 않습니다. 그리고 고집센 앵무새들은 주인이 또 이길 수가 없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유식이 끝날 시점에 옆에 작은 만한 펠렛이 있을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핀치류가 먹을 만한 그런 작은 사이즈의 그런 펠렛을 옆에 놔둬서 걔네들이, 이유조들이 그걸 좀 주워 먹게끔 이렇게 만드는 것도 좋은 환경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건강한 식단은 펠렛 7, 알곡 3, 알곡 2네요. 여기에서는 알곡이, 과일, 채소를 10으로 구성해래요. 자, 그리고 정말 지금까지 제가 애완조, 반려조에 대해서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분양을 했는데 이왕 늦어버렸어요. 자, 그럴 경우에는 펠렛을 전혀 먹지 않으려고 들겠죠, 앵무새가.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제 나름대로 고심한 방법을 여러분들도 시도해 보십시오. 자, 평소에 먹던 알곡과 펠렛을 반반 섞어서 여기에 뜨거운 물을 살짝 부어서 이렇게 불려서 한번 줘보세요. 네. 그리고 적당히 으개고 이렇게 섞어서 펠렛이 진득하게 되면 아마 앵무새들이 먹는 앵무새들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약 7일간 먹이고 그 다음부터는 물과 알곡 양을 서서히 줄이고 펠렛을 좀 늘려나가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펠렛 위주의 식단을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자, 주의할 점은 펠렛과 알곡 혼합물이 알곡 혼합물에 이제 물을 섞었기 때문에 얘는 되게 짧아요. 그러니까 상할 수 있는 시간이 짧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뭐 하루, 뭐 그러니까 뭐 지금 온도에 따라 다른 거예요. 겨울에는 하루 정도 놔둬도 되지만 여름에는 좀 빨리 한 뭐 반나절만이라도 이렇게 치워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앵무새 입질 고치기. 자, 가장 기본적으로 앵무새를 좀 이해를 해야 합니다. 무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앵무새를 위협해서 앵무새가 부리로 대답한 건지, 아니면 앵무새가 장난을 치는 건지, 아니면 내가 앵무새 새장에 뭐 너무 소홀해서 불이 갈 데가 없어서 사람 손을 넣으면 거기에 가려고 무는 건지 한번 여러분들도 앵무새 입장에서 한번 고심을 해봐야 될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앵무새 입질을 고칠 때 첫 번째가 앵무새가 주인을 두려워하면 당연히 물겠죠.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한테 너무 빨리 다가가려고 하면 새는 크게 반감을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장 옆에 차근차근히 이제 접근하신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하루에 뭐 책을 보든지 신문을 보든지 스마트폰을 하든지 새장 옆에서 앉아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찰을 해야 됩니다. 직접적으로 보지 마시고 곁눈길로 이렇게 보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억지로 만지려고 하지 말고 손을 천천히 한번 내밀어 보세요. 그리고 새가 이름이 없다고 하면 꼭 새의 이름을 지어서 이름을 자주 불러야 합니다.
자, 주위의 소음은 최소화하고 핸들링하는 시간을 너무 욕심을 내면 안 돼요. 차근차근 가면 여러분들 꼭 여러분이 원하는 애완조로 키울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앵무새가 나와의 접촉 자체를 싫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는 또 생각을 또 앵무새 입장에서 해봐야 됩니다. 내가 이렇게 쓰다듬는 방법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주인이 이렇게 손이 다가오는 방법이 잘못될 수도 있고, 그리고 너무 자주 핸들링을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한번 해보셔도 되고, 그리고 뭐 향수나 어떤 비누 이런 것 때문에 냄새가 날 수도 있고, 그리고 손에 뭐 음식물이나 이런 것도 묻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앵무새가 주인의 관심을 끌고 싶은 그런 경우도 이렇게 자주 종종 발생을 합니다. 앵무새는 호기심이 많고 이렇게 뭔가에 관여하려는 그런 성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문다고 관심을 절대로 주면 안 돼요. 자, 무슨 말이냐? 새를 올리려고 했는데 앵무새가 물었죠. 아야! 라고 격하게 반응을 하면 그 새는, 아, 이 새, 이 주인은 자기가 무니까 좋아하는구나, 더 물어야겠다, 이렇게 <laughs> 거꾸로 생각을 한대요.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좀 희생을 당해야 되겠죠. 물려고 하면 물어도 내가 반응이 없으면, 재미가 없으면 하지 않아요. 그리고 관심을 받을 수 있는 다른 방법을 꼭 찾아서 알려줘야 합니다. 예. 자, 네 번째, 앵무새 입질이 습관이 되어버린 경우, 어느 정도 이제 커버렸다는 거죠. 그럴 때는 물어도 좀 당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며, 자, 보세요. 앵무새를 접근할 때 손등이나 손바닥을 이렇게 갖다 대면 앵무새 부리가 아무리 물려고 해도 물릴 부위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사다리 훈련을 한다고 새를 이렇게 또 올리려고 하면 당연히 새는 물릴 부위가 많죠. 그렇기 때문에 제 같은 경우는 항상 손바닥을 사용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만약 앵무새면 손바닥을 대고 물어도 물릴 수가 없죠. 그리고 나서는 서서히 감싸서 머리 뒤를 만져주는 그런 절차를 거칩니다. 자, 소리를 지르는 등 크게 혼을 내면 입질이 습관화됩니다. 그리고 절대 여기서 여러분들 아셔야 될 사항은 화가 난다고 해도 절대 때려서는 안 됩니다. 때리면 모든 건 제로 아니면 마이너스 상태로 다시 가는 거예요. 자, 입질에 멈추면 꼭 보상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 애완조 동물이기 때문에 보상 없이 하는 행위는 조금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잘하면 잘했다고 항상 항상 좀 하이톤으로 칭찬도 많이 하고, 그리고 음식이나 뭐 장난감을 주셔도 돼요. 자, 입질할 때마다 위의 행동을 계속 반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입체 고치기 할 때 주의사항은 너무 어린 이유조나 좀 아성조를 데리고 할 때에는 심각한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항상 조심하시고 너무 오랫동안 과하게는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앵무새 훈련은 하루에 한 번, 제 같은 경우는 그 환경을 조금씩 바꿔가면서 한 10분 정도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적합하다고 보고 있어요. 네. 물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왕 사육사, 그리고 내가 이 새의 주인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용기를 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절대 앵무새를 때려서는 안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사다리 오르기 훈련, 예, 지금 뭐 제 이게 영상에서 클릭하면은 유튜브로 이렇게 연동되게 돼 있는데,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사진은 그린치 코니어를 꺼내는 장면입니다. 네, 서서히 새에 다가가서 새를 잡는데, 새를 잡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저는 엄지와 중지 사이에, 엄지가 아니죠? 예, 약지? 무슨 지죠? <laughs> 잘 모르겠네요. 이 사이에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새를 잡는데, 뭐 이렇게 잡는다고 해서 뭐 정답이 아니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자, 공격적인 새를 꺼낼 때에는 수건을 사용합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안 그러면 손이 걸레짝이 돼버리니까요. 자, 수건을 사용할 때에는 그린치 코니어를 한번 꺼내는 방법, 제 영상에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세요. 자, 그리고 제일 기본적인 훈련 꺼내고 나서는 손에 올리기 훈련이에요. 지금 사진은 저희가 직접 키운 대본청이 새끼를 한 마리 이번에 성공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손에 올리는 걸 이제 훈련시키는 장면입니다. 예. 자, 손에 올리고 나면 이제 사다리 훈련을 해야 되겠죠. 자, 한 손에 앵무새를 올리고, 그리고 이 앵무새는 제 말에 대해서는 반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할 때에는 항상 새의 가슴 윗부분을 살짝 터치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터치하면 얘가 파당파당 하면서 발을 다른 쪽에 올리게 될 거예요. 그렇게 반응을 또 안 하는 새들은 밀어서 좀 떨어뜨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새들은 날개가 있기 때문에 조금 떨어져도 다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밀어서 떨어뜨리고 다시 한번 하고, 그리고 한 10번 정도 하고 나면 보상으로 해바라기씨 하나 먹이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항상 주의할 때는, 하실 때에는 말도 같이 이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올라와 라고 이야기하든지, 저는 항상 영어로 up이 짧기 때문에 up이라고 이렇게 지시어를 주고 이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애완조 만들기 여러분들 같이 공부했는데 그렇게 뭐 쉬운 일은 분명히 아닙니다. 하지만 꼭 도전해 볼 일이고, 이 애완조를 만들지 못하면 여러분들의 관심이 새에서 멀어지는 거예요. 이 새가 정말 나를 잘 따라서 집에 갔는데 반겨주고 해야지 평생을 같이 가는 반려조가 될 수 있지, 여러분들 훈련을 안 하고 뭐 잠시 이쁘다고만 생각해버리면 관심이 자꾸 떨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새를 위해서나 여러분들을 위해서나 꼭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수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앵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